자, 우리 HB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HB솔루션이 갑작스럽게 고가 부근에서 투매가 한 차례 나와주고 난 이후에 지금 이렇게 의미 있는 지지 역할을 해주는 캔들이 나와버렸어요. 자, 여기서 저는 정말 정말 많은 냄새가 난다. 자, 지금 이 고가 부근, 자, 우리가 말하는 저항대는 뭡니까? 사람들이 앞전에 이 고가 부근을 돌파를 못하면은, 돌파 시도가 실패되면은 결국에는 투매 물량이 나와요. 자, 첫 번째 고가 돌파, 그 다음에 두 번째 고가 돌파, 그 다음에 세 번째 고가 돌파. 지금 세 번을 실패한 상황이에요. 세 번을. 자, 세 번을 실패한 상황인데 저는 왠지 지금 현재 이 HB솔루션이 네 번째, 자, 네 번째 고가 돌파를 시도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느냐? 자, 상식적으로, 자, 첫 번째 돌파 실패했을 때 심리가 어떻겠습니까? 아, 이거 힘이 부족하구나. 자, 그러니까는 실망 투매 물량이 벅 나오죠. 자, 말도 안 되게 빠져버립니다. 자, 그리고 수렴하고 다시 야금야금, 자, 앞전에 물렸었던 물량들, 개인들 물량들 다 흡수시키고 올라가다가 다시 한 번 더 돌파 시도했는데 또 한 번 크게 음봉으로 밀어버리죠. 자, 그런데 왜 앞전과는 다르게 주가가 하락 추세로 안 가고 고가 부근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할까요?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세력의 입장에서. 자, 여기에서는 누가 봐도 처음 돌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많이 붙어요. 첫 돌파. 자, 처음으로 돌파하는 자리에 거래량이 실렸다는 것은 앞전에 물려 있었던 과거의 매물들, 자, 악성 매물들을 충분히 흡수하고 올라왔다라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런데 의심적일 정도로 그대로 밀어버리죠. 자, 이거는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세력들, 이 세력들이 상식의 반대로 움직인다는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아마 물량들 진짜 많이 따라 붙었을 겁니다, 개인들. 근데 보란듯이 밀어버리죠. 자, 여기에서 반대매매 나가고 손절 나가고 그리고 상승 추세 조금 반등 나온다 싶으니까 물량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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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자, 어떻습니까? 이 자리 한번 윗꼬리 달린 부분 보이시죠? 주가 한번 띄워줘가지고 개인들한테 탈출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음봉에서 다 털린 물량들, 다 물려있는 사람들, 자, 이 종목 진짜 징한 세력들이구나. 나 못하겠다. 못 믿겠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직전 내 평균 단가 부근까지만 오면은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더러워서 팔고 나가는 거예요, 전부 다. 그 팔고 나간 차트가 어디다? 바로 이 캔들이라는 겁니다. 더러워서 팔고 나간 차트, 더판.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가 참 기가 막히게 개인들 물량 흡수 한번 시키고 다시 야금야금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또 우리 개인들 심리 어떻습니까? 야, 이거 이렇게 밀어버리고 다시 또 끌어올리네. 여기는 그래, 더러워서 팔고 나가는 사람들 물량 흡수했다 쳐. 근데 이 물량 다시 끌어올리니까 이건 진짜다. 자, 이거는 찐돌파다 하면서 이 자리가 돌파되는 시점에 따라 붙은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적어도 여기 따라 붙은 사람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아, 이거 불타기 매수 해도 괜찮은 자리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그 문제는 뭐겠습니까? 여기에서 또 음봉으로 그대로 밀어버리잖아. 자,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이 세력들이 아직까지 물량 매집이 덜 됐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또 한번 주가 쭉 밀어버리다가 여기에서 물린 사람들 물량들 다시 한번 머금고 평균 단가 낮춰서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제가 차트를 보면은 이미 매집도 완료됐어. 평균 단가도 자기들이 원하는 만큼 맞춰졌어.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굳이 안 밀고 다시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음봉이 나왔나요? 자, 왜 음봉을 만들었을까? 자, 마지막으로 개인들의 물량 털기라는 게 마지막 물량 털기. 자, 지켜보십시오. 이거 HB솔루션 어떻게 되는가. 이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거 이 음봉이 마지막 개인들 물량 털기다. 자, 지금 현재 지지받고 7,000원 부근 지키고 있죠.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8,000원 다시 가요, 이거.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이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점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세력들의 패턴들과 이 캔들의 심리들을 먼저 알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거기에 맞게끔 대응 전략을 세우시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저는 이 8,000원 부근대에서 매도를 한다. 1차적으로 비중을 축소, 1차 비중 축소 전부 다 파는 거 아닙니다. 자, 왜? 여기서 이렇게 또 밀어버릴 수도 있고요. 만약에 물량들 그냥 흡수시켜버리고 날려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얼마까지 간다, 얼마에 사야 된다, 얼마에 팔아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세력들이 추세 흐름이랑 투자의 심리들을 봐가면서 결국에는 자기들이 주가 조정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힘의 균형이 깨지는 자리, 그런 자리들을 공략을 하는 것이, 그런 자리 대응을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 HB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저 한번 믿어보시고요. 지금 우선 앞으로에 대한 주가 방향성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추후 대응 전략에 대한 실시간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 자, 우선적으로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풀어주는 적이 잘 없습니다. 왜? 다 알고 나버리면은 고마워하기는커녕 그냥 입 싹 닦아버린다고. 근데 우리 HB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주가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시고 제 말이 맞든 안 맞든 일단은 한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HB솔루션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좀 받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010-8256-8243. 자, 여기로 HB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일단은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심도 깊게 분석한 영상에 집중을 해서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후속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자, HB 솔루션이라 적어도 괜찮고요. 아니면 HB라고만 보내셔도 됩니다. HB 솔루션이라고 저한테 구독 인증 문자 한 통 넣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대응 전략 잡아드린다. 일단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6월달 지금 우리 또 준비해야겠죠. 매월마다 일정들은 있습니다. 자, 6월달 자, 역대급 재료가 있는 종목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이 종목. 자, 우리 같이 한번 접근해 보자고요. 자, 지금부터 2분 정도 제가 설명드릴 텐데 혹시나 내가 정말 이 한 종목 가지고 큰 수익 내보고 싶다, 어떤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